약한 것을 돕는 행위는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 앞에 복받는 비결이 뭡니까? 그렇게 들으면 대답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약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하나님 앞에 복받는 비결이다. 단순한 것 같죠? 이런 거예요. 성경이 말하는 약함이라는 이런 겁니다. 100명이 모여 있는데 우리 교회 처치 멤버가 100명인데 한 사람이 약해요. 그러면 99명이 한 사람을 위하여 포기할 수 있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약한 것을 채우는 겁니다. 포기한 것이 있느냐, 약한 사람을 위해서. 그것이 하나님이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 할지니라. 하나님이 그 사실에 대해서 축복을 약속을 했습니다.